안녕하세요, 손인수입니다. 오늘은 또 CCTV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제죠, 어제 영하 17도로 내려가는 일이 생겼어요. 이번 겨울 들어서 가장 추운 날씨죠. 추운 날씨인데, 이 3웨이 밸브, 이거 보일러가 고장이 났어요. 경동 보일러인데, 제가 옛날부터 이야기하지만 요즘 경동 보일러가 좀 제가 개인적으로 설치할 때 문제가 많아요. 옛날 게 아니라서, 옛날 게 아니고 새 거죠, 새 거죠. 옛날 거는 괜찮은데 새 거가 계속 문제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번에도 발생을 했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물탱크 온도거든요. 물탱크가 지금 22.3도 나오죠. 그러니까 난방을 22도 물로 지금 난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전체적으로 8도가 이래 잡히고 있죠. 이제 잡히고 있는데, 중요한 건 이게 아니고, 이제 새벽 한 3시쯤에 영하 17도까지 떨어지거든요. 영하 17도, 3시 맞나? 예. 3시에 16.1도 이래 나오죠. 근데 문제는 보일러가 고장이 나버렸어요. 보일러가 불착이 되면서 작동을 안 해버리는 현상이 생겨버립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요쯤이죠. 이제 자, 여기 이제 마지막으로 보일러가 작동했는 게 이제 3시 한 반쯤, 3시 20분쯤 되거든요. 그 3시 20분쯤 딱 지나고 이제 보일러가 좀 작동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 이제 여기 편차 설정을 2도로 설정해놨는데 24도 설정이 지금 22도이기 때문에 보일러가 작동을 해야 돼요. 작동하라고 이제 불도 다 켜졌죠. 불이 켜졌는데 보일러가 작동을 안 해요. 이게 보니까 보일러가 이제 불착이 된 거죠. 쉽게 이야기하면은. 근데 문제가 평상시면은 크게 문제가 없는데 이제 이날 온도가 지금이 영하 16도거든요. 참고로 이 집은 수막이 없는 집이에요. 수막이 있으면은 그나마 괜찮은데 수막이 없기 때문에 이거 아주 비상사태입니다. 지금 비상사태니까 지금 온도가 공급 물 온도가 올라가야 되니까 지금 온도가 전체적으로 8도에서 전체로 다 밀려버리죠. 여기는 6.7도 이렇게 막 밀려버리죠. 그래서 30분 지나고 이제 물탱크 온도가 막 떨어지기 시작해요. 이게 물탱크 온도가 못 잡아주고 하우스 온도가 전체적으로 둑 내려가죠. 지금 8도 설정해놨는데 7.5도, 8.1도 이렇게 쭉 떨어지죠. 이게. 그래서 1시간 정도 노출이 됩니다. 1시간이 아니죠. 참. 여기 보시면 1시간 정도 지나니까 이제 물 온도가, 요전에 요걸 한번 봐야 돼요. 자, 여기 대충 이제 보일러가 안 돈지 1시간 정도 됐어. 마지막 보일러가 돈지 1시간 정도 지나니까 온도가 이제 6.2도까지 떨어져 버리죠. 이제 이어서 이제 더 밀리면 안 되거든요. 밀리면 안 되는데 이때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제가 저번에 이 컨트롤 박스가 5분에 만들면서 넣었던 기능 중에 하나가 지하수 난방 기능이 하나 들어갔다고 생겼잖아요. 지금 참고로 영하 17.2도입니다. 영하 17.2도면은 어마어마하게 추운 거예요. 지금 이날 하필이면 보일러가 안 도니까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딱 보시면, 자, 15도. 요게 제가 세팅을 14도로 해놨거든요. 거의 뭐 1분에 0.1도씩 막 떨어져요. 이제 물탱크를 이제 데피지 못하니까. 요 이제 물탱크 온도가 14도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야가 이제 원래는 보일러를 돌려야 되는데 보일러를 못 돌리니까 이렇게 흔들리죠. 흔들리면서 여기 불이 하나 들어왔잖아요. 불이 하나 들어오는 게 이제 지하수를 당겨 넣는 거예요. 지하수를 당겨 가지고 이 보일러를 이제 돌리는 거예요. 말 그대로 이제 물탱크가 없으니까 이 지하수를 가지고 난방을 하는 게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정상적으로 운영이 될 때는 이 저온으로 난방이 가능하겠다. 그러니까 뭐 데이터에 의하면 영하 한 7도 정도까지는 지하수로 난방을 해도 문제가 없었거든요. 그 문제가 없으니까 아마 그때쯤 뭐 바람 불거나 하면 또 달라지니까 이 컨트롤 박스가 그걸 다 감지합니다. 감지해서 이제 지하수로 땡겨서 난방이 가능하면은 우선 지하수로 난방을 합니다. 난방을 하다가 지하수로 안 되면은 이제 전환을 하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지하수로 난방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이 물 자체가 지금 보일러가 고장이 나버려서 이제 물탱크 온도가 너무 떨어지니까 이제 지하수를 그냥 넣어버리는 거예요. 이 안에다가 이제 이거라도 버텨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4시 30분이거든요. 4시 30분에서 지금 해가 뜨려고 하면은 실질적으로는 거짓말 한 10시까지는, 9시 반까지는 기다려야 되잖아요. 남았는 시간이 5시간인데 사실은 보일러가 고장나면은 보일러 고장난 상태에서 17도면 이걸로 올해 잡기가 끝날 수가 있습니다. 얼어버리거든요. 수막이 없기 때문에. 완전히 수막 있어도 위험해요. 수막 있어도 온도가 못 돼도 최소한 6도, 5도 이상 거의 내려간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안전장치 하나의 안전장치. 그래서 제가 3way 밸브를 넣으면은 대부분 이제 넣을 때 이제 항상 하는 이야기, 웬만하면 보일러를 좀 두 대를 넣으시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보일러는 이제 기름 보일러가 이제 구조 자체가 복잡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불착이 날 수가 있습니다. 부속 자체가 뭐 점화 코일이라든지 노즐이라든지 뭐 연료 문제도 있고, 그래서 거기 보일러가 돌지 않을 때에 작동할 수 있는 안전장치가 꼭 있어야 된다라고 항상 이야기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옛날에 중형 덕트 보일러를 사용했는데, 중형 덕트 보일러를 그냥 아예 그냥 폐기를 해버렸어요. 그냥. 왜냐하면 너무 걸리적거리거든요. 온수 보일러 쓰다가 중형 보일러 쓰면은 엄청 걸리적거려요. 그래서 이렇게 1시간 정도가 지났죠. 1시간 정도 지나니까 이제 1시간이 보일러가 지금 안 돌아간 지가 지금 이제 2시간째죠. 2시간 돼서 온도가 계속 밀리죠. 이제 5.4도까지 밀립니다. 이제.
5.4도까지 밀리고 5.5도, 5.4도 이제 안 밀리죠. 이제 여기서 이제 가니까 어느 정도 가니까 한 5.5도에서 걸리죠. 이제 영하 17도입니다. 참고로 영하 17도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7.1도까지 밀렸고, 자, 이 전체적으로 5.5도, 이제 5분씩 끊어버릴게요. 5시 15분, 25분 이렇게 돼도 이제 온도가 전체적으로 밀리지가 않죠. 이제 거의 제가 볼 때는 데이터상으로는 그래요. 그냥 영하 17도에서 이제 수막이 안 되는 집인데, 이제 그 물로만, 지하수 물로만 갖다 밀어 넣으면은 대충 5.5도까지는 버틸 수 있다. 요런 거를 이제 합니다. 여기 이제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농장주분이 이제 CCTV로 보다가 이상한 걸 느꼈죠. 이상한 걸 느껴가지고 이제 한 5시 한 반쯤에 나와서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 이때 보면은 이제 이때 데이터가 보면은 이제 지하수 물이 빙글빙글 돌아가서 토출되는 온도가 거의 10도라고 보시면 돼요. 10도고 실내 온도는 거의 5.5도가 걸려 있어요. 5.5도 이상 밀리지 않는 요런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3way 밸브를 이제 지하수로 이제 난방을 하는 기능이 있는데 이게 안전장치로도 작동하는 거 요거 한번 보여드립니다. 참고로 수막을 거의 이거는 오늘 제가 이제 그 다른 분들 이제 데이터를 보니까 이제 수막을 해가지고 3중에 수막을 하면은 보일러를 안 돌렸을 때 대충 이제 한 5.5도, 6도 나오거든요. 지금 이것도 똑같아요. 이것도 수막을 안 하고 지하수, 참고로 지하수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 집은 많지 않은데 그 물을 빼서 난방을 하는데 뭐 6도까지 지켜주면 좋은데 영하 17도 날씨에 한 5.5도까지는 나오더라 라는 게 이제 데이터로 이제 나온 거죠, 요게. 그래서 요거 한번 이제 보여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